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. 박안젤라입니다. 아, 오늘은 아주 간단하게 뭐 일 분도 안 되는 네, 그런 영상을 올려드릴 텐데요. 자, 여기 보이는 아파트, 네, 먼 거리에서, 원거리에서 찍은 롱 샷이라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간단하게 편집을 해뒀는데 뭐 편집이라고 말을 할 수도 없죠? 그냥 붙여놨어요. 자, 아파트로 해서 나무 사이로 해서 자, 팬을 하면 네, 아파트 전경이 이렇게 보이죠. 자, 디졸브를 해서 비행기가 날고 있는 전경, 롱 샷. 뭐 이러한 전경은 많죠. 바다도 있고, 뭐 산도 있고, 뭐 하늘도 있고, 아주 넓은 그림. 네, 아파트처럼 넓은 그림을 말하는 거죠. 어, 전에 이렇게 보셨듯이 샷의 약어에 대해서 해서 long shot, 네, 이엘에스도 있고 엘에스도 있는데 우리는 이걸 다 원거리 촬영이라고 해요. 별 단어상 별 차이는 없어요. 네, 요거를 long shot 엘에스라고 하면서 영상은 이렇게 롱 샷에 대해서 간단하게 배웠고요. 다음에는 풀 샷으로 여러분과 만나겠습니다.